네, 좋은 주말입니다. 평행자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4시간 봉으로 보면은 10일 정도 저가를 안 내리는 상태에서 이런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죠. 물론 여기서는 루나 이제 3월 14일부터 시작된 루나빨 비트코인을 12조 정도 우리가 준비금으로 준비하겠다, 매수를 하겠다라고 발표한 시점으로부터 계속 매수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인지 이더리움을 포함한 기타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우상향하거나 이렇게 그냥 빔 형태로 쏘는 경우가 많아졌고요. 이 상태에서 현재 비트코인 좀 체크할 부분이 있어서 약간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만 체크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상승에 있어서 하락에 있어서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일단은 이전부터 좀 이때부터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었고, 지금 현재 이 조정의 두 번째를 봐야 된다는 것은 그래도 상승마다 나오는 조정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1번은 당연히 여기 45, 46K라고 볼 수 있는 이 부분이 되겠죠. 현재 저항을 한번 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려보면 이런 형식으로 터치를 하고 있는데, 이때 저가를 안 내려주게 되면은 이 부분이나 이 부분 아래로 안 내려주게 되면은 이 패턴대로 갈 겁니다. 근데 모두들 말하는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은 조금 나을 수 있다. 근데 너무 겁먹지 말고 진짜 뭐 약간 2번에서 말할 그 지지를 어디를 체크해야 되는지 그 부분만 안 넘기면은 상승세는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2번도 방금 말씀드렸지만 42.5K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42.5K를 굳이 좀 내리더라도 이전에 여기서 저가가 나왔었죠. 그래서 저가 부분이 41.7K 이 정도가 되는데요. 원화로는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만 유지가 되면은 상승세는 계속 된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45에서 46K 체크를 하시고요. 저항입니다. 최대 저항이에요. 그리고 41.7K, 만약에 주말 동안 조정이 왔을 때는 이 가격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굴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도 체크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비트코인과 조금 다른 기세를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이 뭐 여기에서 이제 저항을 한번 터치를 했지만 이더리움의 고점 부분은 이건 흰색으로 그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전고가 더 높은 형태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보다는 넘겨야 할 부분은 이 부분으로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3,300달러 선 조금 더 위에 봐서 3,300달러 선 위로 약간 횡보해주면은 좋은 기사 나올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은 모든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견인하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켜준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에 많았지만 이제는 상승 분위기에 있어서 상승장을 만들어낼, 알트 상승장을 만들어낼 관점이 여기 이 포인트 딱 하나 남았다. 또는 여기 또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 여기 넘겨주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좀 한 번 더 제가 강조를 하겠지만 루나사의 권도 이 UST를 10 billion 이상 우리가 준비금으로 준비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날짜가 3월 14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3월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게 아니라 약간 현물 시장에서 비트를 긁는 듯한 그런 메시지가 뜰 때마다 또는 whale alert, 고래 알림이 울릴 때마다 이런 형식으로 상승이 계속 발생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 billion 하면은 12조 정도 되고 하루 매수량이 1,500억 정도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매수량이 한 1에서 2% 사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이 주말에 해당하니까 관찰해야 될 부분은 이게 주중에는 매수가 일어났었는데 주말, 오늘 토요일이죠. 토요일, 일요일에 여기 테라사의 권도형 대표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는지 현물에서 긁는지 이걸 체크포인트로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그때 내용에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장세 비트코인 올려주고 이더리움 따라가면서 권도형 테라사 대표에서 테라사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면서 이런 상승세가 나오는 만큼 지금 현재는 알트코인들의 조기 상승세가 관찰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 초기 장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알트장 불장 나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 형태에 있어서는 알트코인 중에 이더리움이 먼저 출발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런 약간 뭐 준메이저부터 해서 기타 알트코인들이 따라올 것이냐, 이런 질문 포인트가 남는데요. 그래서 예전의 장을 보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트코인들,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이 언제 큰 상승을 했었냐라는 걸 체크를 해본다면 2월 10일, 4월 5일 이후에, 5월 5일 이후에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제였지? 네, 2월 10일이었죠. 그래서 2월 10일이 어떤 날이었냐 먼저 체크를 해본다면은 2월 10일은 이날이죠. 네, 이날 이더리움이 상승분을 마치고 약간 조금 덜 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꺾였을 때 알트코인들의 대상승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첫 번째 상승이었고요. 4월 10일의 경우에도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고 그다음에 약간 더 기울기가 좀 약간 옆으로 밀 때 또는 조금 상승을 할 때 횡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횡보할 때 두 번째 상승이 나왔고, 세 번째 상승이 5월 10일이었죠. 네, 5월 5일이네요.
네, 이것도 4월 5일인데 큰 차이가 없어서 일단 그럼 5월 5일을 보게 되면은 이 자리죠. 좀 확보를 해보면 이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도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하는 자리에 있어서 알트코인들, 전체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더리움의 상승이 나온 다음에 뭐 기울기가 꺾이던 아니면 횡보를 하던 간에 이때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면에서는 저는 이더리움 여기 있죠. 3300달러 선 또는 뭐 정말 높게 보면은 3300, 3400달러 선 이 구간 돌파하면서 약간 횡보 나오게 되면은 지금보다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고 비트코인을 제외한 crypto total market cap에서도 상승분이 더 나올 수 있다. 이 부분 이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에서는 비트코인의 상승분을 이더리움에 얼마나 잘 따라가느냐가 중요하고요. 대부분 그냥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동시에 뭐 약간 상승분에 대해서 퍼센테이지는 조금 다르겠지만 대부분 따라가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의 상승분을 따라갈 때 이 이더리움이 저항을 잘 넘기고 상승을 할 수 있는지가 현재 여러분들을 보고 계시는 알트코인들 장 이 부분에 결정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 의견을 말씀드릴 텐데요. 저는 이 비트코인이 뚫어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검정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또 이런 식으로 저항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뭐 저항을 맞고 아래로 내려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전처럼 이런 장을 연출을 해줄 수가 있는데 우리에게는 확연한 이 매수세가 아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하루에 1에서 2% 정확히는 계산해 보지 않았지만 그 정도 매수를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현재 매수분이 그냥 집계된 것만 하면은 10% 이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50%까지도 저는 관찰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30% 정도 매집을 맞췄을 때 그때부터 이제 장세가 판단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극히 초기 장세에 해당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 부분은 조금 저항을 받더라도 좀 뚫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반복드려서 말씀을 드리지만 4월 초부터는 저는 더 이상 VIP 모집을 받지 않습니다. 또 고정 댓글에 안내 링크도 안 나가는 점 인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4월 초부터는 좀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기존의 컨텐츠와는 조금 다르게 소통도 해보고 DeFi 컨텐츠 제가 준비했던 것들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요. 여러 가지를 준비해보고 테스트해보고 실패도 해보고요. 또 성공도 해보고 또 아니면은 좌절도 해보고 그렇게 한번 컨텐츠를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더 많이 잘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 시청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